너희가 어떤 의도로 장난 주문했는지는 알겠는데 다행히 사장님이 좋은 분이라 상황 파악하시고 치킨값은 받지 않고 넘어갔어. 대신 장난 주문으로 영업 방해하고 순수 학생 괴롭히고 있는 너희들 꼭 잡아서 처벌해달라고 하셨어. 처, 처벌이요? 두 명은 따라와.
어, 어디 가는데요?
먼저 치킨집에 가서 정중하게 사과하고 그리고 경찰서 가서 조사받자.
어서오세요. 하얀치킨입니다.
채이야, 학생들 데려왔어.
어, 채이?
야, 아까 오순수가 채이라고 하지 않았어?
어, 맞아. 채이 언니가 도와준다 어쩐다 했던 것 같은데? 그럼 저 사람이 오순수 언닌가? 안녕 얘들아. 우리 또 보네?
우리 알아요?
그럼 아주 잘 알지. 우리 며칠 전에 봤잖아. 아, 내가 그렇게 존재감이 없었나? 거기 돈 뺏은 거 얼른 돌려줘. 너희 경찰서 가고 싶어서 안달이 났구나. 어, 이 언니 생각났다. 뭐야, 이 치킨집 알바생이었어? 어, 나 하얀 치킨 알바생이야. 너희는 나한테 딱 걸린 거고. 왜 하필 내가 아르바이트하는 치킨집에 장난 주문을 했을까? 이건 뭐 참교육 시키라는 운명 아니겠어? 누가 싸가지야?
저요.
그럼 핑크머리 네 이름은 뭐야? 바가지요.
헐, 이름이 사가지 바가지라고?
<laughs> 네 이름은 아지야? 바가지? 싸가지? 바가지? <laughs> 아, 미안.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웃기네. 사가지, 바가지. 아주 그냥 이름 그대로 노는구나. 학교폭력 플러스 영업방해죄까지. 너 이제 어떡할래?
에이씨, 언니가 우리 신고한 거예요?
그래, 내가 했다 왜? 절대 안 봐줄 거니까 그렇게 알아? 아, 그리고 너희 치킨값은 어떡할 거야? 치킨값이요? 너희가 주문한 게 후라이드 열 마리, 양념 열 마리니까 딱 삼십만 원이네.
헐, 삼십만 원?
너희 장난 주문 때문에 손해본 거니까 너희가 내야지. 안 그래?
너 돈 있어?
아니, 없어.
아, 나도 없는데. 저희 돈 없는데요?
없으면 알바라도 해서 때워야지. 알바요? 싸가지 바가지. 너희 둘은 내일부터 여기 와서 삼십만 원어치 아르바이트하고 가.
아, 이게 뭐야 진짜.
싸가지 바가지. 그러게 왜 그런 짓을 하냐고.
너희가 장난 주문한 애들이니? 이 치킨집 사장님이셔. 장난 주문해서 영업방해한 거 정중하게 사과드려. 제, 죄송합니다.
잘못했어요.
도대체 왜 그런 짓을 한 거니? 그, 그냥 장난으로 그런 건데.
너희는 장난일지 모르겠지만 순수는 얼마나 힘들고 괴롭겠어. 다신 그러면 안 돼. 알았니?
사장님, 얘들 내일부터 사죄의 의미로 삼십만 원어치 아르바이트해서 치킨값 갚는데요.
아, 우리가 언제야?
그럼 삼십만 원 내야지.
알았어요. 할게요. 그래? 요즘 바쁜데 잘 됐네. 채이야, 그럼 저 아이들 알바 교육 좀 부탁한다.
네, 저한테 맡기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순수 왔구나? 오, 순수.
싸가지 바가지. 너희 순수한테 당장 사과해.
미, 미안해. 우린 그냥 장난이었는데 이제 안 괴롭힐게.
한 번만 더 순수 괴롭히면 가만 안 둔다. 내 레이더망에 들어온 이상 나쁜 짓은 절대 못하니까 그렇게 알아.
에이씨, 저 언니 뭐야?
오순수 친언니인가? 아, 뭔데 저렇게 세? 나? 김채이다. 사이다 귀신이라고 들어봤나 몰라?
사이다 귀신? 그게 뭐야?
야, 일단 건드리지 말자. 완전 무서운 언니 같아.
두 사람은 따라와. 조사받아야 되니까.
잘 가고 내일 보자.
에이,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야. 혹시라도 사가지 바가지가 또 괴롭히면 언니한테 바로 말해. 알았지?
네.
채이야, 우리 왔어. 어? 하연아, 청순아. 오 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